자, 이번에 제가 만들어 온, 그러니까 제가 픽을 해본 <laughs> 테마는 어떤 테마였냐면 일단 재생에너지 쪽입니다. 신재생에너지. 그러면 이제 신재생에너지는 왜 봐야 되느냐, 좀 뭐 중장기 이상으로도 볼 수 있느냐, 그런 내용이고요. 이제 우리가 기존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좀 핫했던, 핫했던 이슈가 무엇이었냐면은 탄소 중립이라는 거였어요. 탄소 중립. 이 전쟁 이전의 얘기였죠. 탄소 중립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했고, 기후 위기에 대응하고 앞으로 이제 지구에서 더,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환경적으로 좀 아끼거나 혹은 이제 좀 무분별하게 환경을 해쳤던 것들을 우리가 이제 그만하자 라는 얘기가 좀 꽤 많이 논의가 됐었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그런데 이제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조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기후변화랑 전쟁이랑 겹쳐진 거예요. 이게 겹치면서 어떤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냐면 에너지 안보, 에너지를 우리가 자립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기후변화와 신냉전이라고 하는 것이 겹치면서 에너지 자립이라는 것이 필요해졌다. 그래서 기존에는 탄소 중립이라는 것이 이제 전 세계적인 과제였다면 지금 현재는 에너지 안보를 좀 더 중시하게 되었다 라는 얘기인데요. 뭐 그런 거예요. 꼭 러시아산 원유를 쓰지 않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에너지 발전을 해야 되고, 그죠? 이제 정, 전쟁 이후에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를 가하게 되면서 그들의 석유나 천연가스를 수입하지 않는 쪽으로 제재를 가하고 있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유 회원국들은 결국은 그것을 대체할 만한 에너지로 재생에너지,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그리고 뭐 수소까지도 어, 재생에너지 쪽으로 좀 빠르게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만 해도 태양광이 원전을 넘어섰다는 얘기를 우리가 들었었죠. 그죠? 태양광 발전이랑 이 재생에너지 쪽의 발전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비중이 늘었어요. 그런 것처럼 이제 이유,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좀 더 공격적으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다. 그 에너지를 사용하는 출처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는 탄소 중립이 주요 목표였는데 단기적으로는 이 탄소 중립을 완벽하게 이행하기 위한 움직임은 좀 더뎌지고요. 전쟁이 길어지면서 대부분의 국가들은 이제 탄소 중립보다는 에너지 안보 쪽으로 집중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가 첫 번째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이번에 장, 그 전쟁이 터지기 전부터도 사실 가격이 오르고 있었는데 이 러시아산 뭐 석탄이나 석유 수입 금지가 되면서 전반적으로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엄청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이게 결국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가격이 비싸진다는 것 자체가 잠시 잠깐은 이 화석연료를 생산하는 국가들이 좋을 수 있겠지만은 어쨌든 경제력이 떨어지는 거죠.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죠? 이제 앞으로도 사실 금방 꺾이진 않을 거예요. 뭐 이상기후로 인해서 폭염이 더 많아지고 혹한도 많아지고 더 추워지고 더 더워진대요. 그러면은 앞으로도 당연히 전력 수요도 늘어날 것이고 천연가스 수요도 증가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에너지 가격은 더욱더 상승할 수 있어요. 공급적인 추, 측면이나 수요적인 측면 다 생각해 봤을 때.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결과적으로는 이제 경쟁력을 좀 상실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전에는 화석연료 가격이 정말 쌌어요. 굉장히 쌌어요. 그랬기 때문에 다들 쓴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원유 가격도 너무 많이 오르고 천연가스 가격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굳이 환경을 많이 파괴하는 그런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그런 에너지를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죠? 똑같 비슷한 가격이라면 그래도 환경을 덜 파괴하는 쪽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는 거고요. 이제 재생에너지나 원자력도 포함은 됩니다만은 최근에 원자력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이유 쪽에서는 그 원자력과 천연가스를 빼자 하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 친환경 에너지로서 원자력은 조금 제외될 수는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어, 그런데 이제 그 외에 다른 에너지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재생에너지는 탄소 중립도 사실 맞출 수 있고 에너지 자립주의도 조건 맞출 수 있고 그리고 화석연료 가격 급등으로 발생하는 문제까지도 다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재생에너지를 반드시 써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이제 화석연료에 비해서 탄소 배출이 적기 때문인 거고요. 이제 최근에 그리고 이제 그 해상 풍력 있죠. 육지에다가 풍력을 세우는 게 아니라 이제 바다에다가 해상 풍력을 띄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발전할 수 있는 용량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육지에다가 세우는 것에 비해서 이 자리 차지하는 거. 그죠? 어디다가 설치해야 되는가도 중요했잖아요. 그런 것도 문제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상풍력 쪽을 중심으로 발전 단가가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수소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 화석연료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연료예요. 시간은 오래 걸릴 겁니다만. 그래서 수소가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조금 더, 더 노력을 해야겠지만 그래도 이제 앞으로 수소도 우리가 반드시 봐야 되는 분야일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뭐 아쉬운 부분은 이거예요. 그래도 연말까지 당장의 기술 발전이 미친 듯이 일어나가지고 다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한 번에 다 탁 해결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좀 천천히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죠? 연말까지는 에너지 대체원이 없어요. 여전히 석유를 쓰고 있고 천연가스도 마찬가지인 거죠. 연말까지는 석탄 석유 강세 이어질 겁니다. 지금 이제 이 에너지 안보 얘기 나오면서 오히려 석탄 발전이 늘어나는 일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죠? 석유 너무 비싸고 그리고 러시아산 석유 안 쓰고 이러면서 이제 석탄을 오히려 늘려버리는 이런 나라들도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석탄 수요도 많아지면서 또 가격이 올라가고 있대요. 그래도 이제 어쨌든 이 연말까지 대체원이 없다고 해도 그것 자체가 그 단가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화석연료는 이제 더 이상 쓰지 않게 될 것이다. 미래에는 어, 이유도 참여하고 미국도 참여하고 중국까지도 모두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재생에너지 쪽의 단가는 계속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에는 재생에너지 단가보다 석유 그리고 석탄의 이제 생산 단가가 조금 더 높아지거나 혹은 비슷비슷해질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럼 이제 단가가 사실 비슷하기만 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환경적인 이슈를 생각했을 때는 재생에너지를 쓰는 것이 맞을 것이다. 왜냐하면 탄소 중립이 이전의 과제였잖아요. 탄소 중립을 지키지 않는 나라들한테 페널티를 매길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런 점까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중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 제가 이제 하나씩 골랐어요. 하나씩. <laughs> 한화솔루션이 태양광이고, 두산퓨얼셀은 수소고, 씨에스윈드는 풍력이죠. 이런 식이에요. 이제 좀 탄력 있게 갈 수 있는 거, 그리고 좀 최근에도 이미 각광받고 있는 거는 사실 태양광이 먼저예요. 그나마 이 셋 중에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에스디엔 같은 종목도 있긴 한데 굳이 한화솔루션을 픽한 이유는 그래도 이제 너무 급등이나 급락이 없는 종목으로 선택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 이제 뭐 한화솔루션 많이들 아시는 내용일 텐데 태양광의 셀과 모듈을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이제 태양광 쪽에서 앞으로 좀 개선이 많이 이루어질 것 같아서 이제 방향성이 좀 확실하죠. 그래도 태양광, 수소, 풍력 중에서는 가장 먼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태양광이 아니겠느냐. 왜냐하면 미국도 태양광 산업 육성을 좀 확실하게 추진하고 있거든요. 이제 동남아 쪽으로, 쪽에서 수입하는 태양광 패널에 관세를 면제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태양광 전반적으로 이 시장이 커질 거예요. 그리고 중국 쪽에서 들어오는 그 공급량을 좀 줄이려고 하고 있고, 미국 내에서 자체 생산할 수 있는 거를 좀 지원을 많이 해줄 거예요. 그러면 한화솔루션은 무엇을 갖고 있느냐? 미국의 알이씨 실리콘이라는 지분을 인수해서 미국 내에서 공장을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미국에서 당연히 매출이 늘어나겠죠. 그런 게 가장 중요한 거고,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은 뭐가 있냐면 피브이씨를 만들거든요. 이 회사에서. 요거 이제 중국이 건설 경기 회복을 좀 해주면은 피브이씨 수요 당연히 증가할 것이고 매출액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태양광 셀 모듈, 이 회사에서 주력적으로 미는 거, 요거 이제 출하량이 늘어나면은 당연히 좋을 것이고, 원재료 가격 하락이 나오면은 또 상승 모멘텀이 더 강해질 거고요. 대신에 하락 모멘텀은 뭐가 있느냐, 리스크는 뭐가 있느냐, 유가가 너무 많이 상승하는 거. 그죠? 그래서 이제 석유화학 제품 가격에 상승이 나오면은 원재료 가격이 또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경기 침체가 온다면 소재 수요 자체가 둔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는 이겨내기 어려울 것이다 하는 게 한화솔루션입니다. 뭐 차트적으로는 그 주봉에 이십일, 이십 주선이 있어요. 거기서 지지를 받는지 확인하는 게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저항은 사만 사백오십 원에 또 뭐 오만 팔백 원 이런 데 자리하고 있어서 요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종목. 그 다음 종목은 두산 퓨얼셀입니다. 이제 수소죠, 수소. <laughs> 이제 국내에서는 수소법 개정안 통과로 얘기 나오면서 잠시 또 반짝했었는데 이제 정책적인 불확실성은 없어요. 그리고 이제 국내의 이 연료전지 발주가 이 올해 하반기부터 좀 재개될 것으로 보고 있고, 이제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좀 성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 쪽에 어, 이 사백사십 킬로와트 수소 연료전지 열한 대를 이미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미 한번 체결이 됐기 때문에 성과가 나오고 있는 거고, 앞으로 이제 추가 수출 당연히 중국 쪽으로 추가 수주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요런 것들 보고, 또 두산퓨얼셀이 만드는 게 트라이젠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수소 충전소 있죠. 충전소에 공급하는 수소, 그리고 열 전력 생산 설비인데 이거를 좀 상용화해서 이제 설비 투자를 하고 있어서 좀 매출이 나올 수 있으면은 또 앞으로도 성장이 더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두산에는 또 어떤 상승 모멘텀이 있는지, 이제 수소 정책이 강화되면서 수소 자체만으로도 법 개정이 딱 되면은, 법이 만들어지면은 그쪽에서 수요가 좀 증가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해외 수출이 좀 많아져야 되겠죠. 그런 것들 필요하고, 대신에 또 다운 리스크, 하락할 수 있는 리스크는 이 경쟁 기업 이름이 블룸에너지라고 하는 미국 기업이에요. 거기랑 이제 너무 경쟁이 심해져서 <laughs> 그죠? 혹은 그 블룸에너지가 해외 시장 진출을 너무 빨리 선점해버려서 두산퓨얼셀이 좀 가져올 수 있는 게 적어진다. 그러면은 이제 다운 리스크가 될 것이고, 그리고 뭐 두산중공업 쪽에 재무 상태가 안 좋아지면 퓨얼셀을 지분 매각을 했었어요, 예전에. 그래서 지분 매각 더 하게 되면은 또 좀 모멘텀이 줄어들 수는 있을 겁니다. 퓨얼셀은 좀 아쉬운 게 애가 좀 차트적으로 무너져 있어요. 그래서 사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퓨얼셀은 그렇게 막 많이 적, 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진 않은 종목이긴 해요. 대신에 수소 중에서는 어, 이 친구를 조금 더 관심 가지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 좀 기다렸다가 돌릴 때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 종목입니다. 어, 풍력입니다. 씨에스윈드. 어, 이 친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해상풍력 있죠. 해상풍력 쪽으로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좀 중장기로 봤을 때에도 좀 덤벼볼 수 있을 것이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단기적으로 대응 한번 해볼 만한 어, 종목이라서 얘를 top pick으로 한번 골라봤는데요.
이제 좀 풍력이 그동안 안 좋았던 이유는 뭐냐면 사이즈가 너무 크잖아요. 그죠? 풍력은 태양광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사이즈가 너무 커서 그 물류 공급망 차질 생기면서 타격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공급망 차질 생기면서 풍력 그 수출 자체가 좀 어려워졌던 거예요. 그래서 요런 게 좀 힘들었었는데 앞으로 공급망 차질이 조금 풀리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해상풍력이라는 시장이 앞으로 좀 확대되는 것을 기대하고 있고요. 이제 뭐 이유도 있고 당연히 미국도 있고 인도나 브라질 쪽에서도 해상풍력 쪽에 관심이 많은가 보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이미 이천삼십 년까지 좀 계획을 해놨어요. 해상풍력 설치 용량을 삼십 기가와트까지 확대하겠다. 근데 이제 좀 아직까지는 인프라가 좀 부족하고 이제 기자재 부품 같은 것도 해외 의존도가 높아서 이제 좀 자국 내에서, 미국 자국 내에서 이제 value chain을 만들 것이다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도 한국이랑 좀 미국 쪽이랑 좀 협력이 강화되면서 이제 우리 기업도 좀 한 번쯤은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게 있었고요. 지금까지는 그 물가 상승 때문에 수익성이 좀 안 좋았고 앞으로 물가가 좀 둔화하는 걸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재생에너지 쪽 투자가 많아지면은 당연히 풍력 쪽도 좋아지겠죠. 이제 풍력 같은 경우는 해상 풍력 쪽을 봐야 돼요. 육지 풍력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할 데가 별로 없잖아요. 그죠? 세우기 자체가 되게 어렵대요. 이제 땅에 굴곡이 많고 바람 받는 이 자리 선점을 잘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해상풍력 쪽으로 봐야 되고, 실제로 해상풍력 제주도 가면은 바다 쪽에 설치되어 있는 거 꽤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씨에스윈드가 상승할 수 있는 것 뭐가 있을까? 이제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화석 연료의 상승으로 인한 재생에너지의 가격적인 메리트, 그리고 정부의 보조금 지원으로 재생에너지를 좀 투자를 많이 해주는 것. 그리고 이제 하락할 수 있는 거는 또 이제 태양광 발전이 너무 기술 발전을 일으키면은 상대적으로 풍력 발전이 좀 위축할 수는 있겠죠. 그리고 이제 또 관세 같은 게 물려지면은 좀 불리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럼 차트 잠깐만 보고 마무리할게요. 씨에스윈드는 이제 저항이 좀 많긴 한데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좀 강력한 지지 자리가 있는데 올해 연저점이에요.
여기를 이제 주봉상으로 지켜낼 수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혹시나 이제 반등 시에 어, 노려볼 수 있는 자리는 그래도 칠만 칠천 원까지는 한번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주식 테마 얘기 한번 해봤는데요. 당장 담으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볼 때 관심 종목으로 좀 가지고 가야 되는 그런 테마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테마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들어주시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